안녕하세요.
몇 번이에요? 몇 번이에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유석초등학교 3학년 1반 남자회장 백재현입니다. 저희 학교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석초등학교 3학년 1반 여자회장 김가현입니다. 저는 저희 학교 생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학교에서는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도
네, 반갑습니다. PPT만 볼 수 있고 또 강의자만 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하는 걸 제가 구상을 해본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어차피 뭐 참석하면서 이제 뭐 교육되고 서피스랑 붙인 거예요. 서피스를 그러니까 서피스는 앉아 있다고 치면은 키넥트가 이제 이 상태에서는 이제 저를 안 잡고 전체를 잡아요 이렇게. 이제 여기서 손 한번 들어, 일어나서 손 한번 들어봐요. 일어나서 손을 들면은 이제 여기서 따라가서 잡더라고요, 키넥트가. 잠시만요. 손을 양손으로 들어봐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잡아주는 기능이 있어요, 선생님. 앉으면 다시 또 원래 그냥 손 내리시고, 앉으면 손 내리면 다 원래대로 돌아가요. 제가 일어나면 또 잡아요. 네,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서.